안녕하세요, 제리입니다. 저는 이번 주에 장염에 걸려서 너무 고통스럽고 힘든 한 주를 보내다가 이제는 조금 괜찮아져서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제가 산 것들이 있는데요. 구경시켜 드릴게요. 첫 번째로 핸드폰 케이스입니다. 핸드폰 케이스가 그냥 누런 줄만 알았는데 이 옆쪽이 떨어져 나가서 똑같은 걸로 하나 구매했습니다. 이렇게 두 개 놓고 보니까 정말 새 거가 좋긴 한 것 같네요. 뭔가 새로운 케이스를 끼우니 새 핸드폰을 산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. 며칠을 까먹고 사지 못한 샤프심도 샀습니다. 요즘은 이렇게 문방구도 무인인 게 참 신기하더라고요. 샤프심을 사러 간 김에 맛나 왕포가 맛있어 보여서 하나 같이 구매했는데 요즘은 불량식품이 불량식품이 아니더라고요. 샤프심 사백 원, 맛나 왕포 육백 원 주고 구매했습니다. 그런데 샤프심을 사고 집에 오니 샤프심이 새거가 하나 더 있더라고요. 그래서 샤프심이 두 개가 되었다고 합니다. 이거 한 오 년은 쓰겠는데요. 맛나 왕포 맛은 제가 어렸을 때 기억하는 것보다 맛이 없었습니다. 제가 변한 건지 맛나 왕포가 맛이 변한 건지 여튼 별로였습니다. 그렇지만 육백 원이 아까워서 꾸역꾸역 다 먹었습니다. 저는 어렸을 때 이걸 제일 좋아했습니다. 하나 사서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학원 끝날 때까지 아껴 먹었었는데 그때는 그게 왜 이렇게 맛있었을까요? 그런데 사실 저는 아직도 밥보다 과자가 더 좋습니다. 과자는 왜 이렇게 맛있을까요? 제가 좋아하는 과자를 소개해드리자면 끝이 없지만 지금 이 글을 쓰면서 베베를 먹고 있는데 이 친구도 정말 맛있습니다. 사실 아직 배가 다 안 나와서 과자를 먹으면 안 되는데 너무 먹고 싶어서 하나 뜯었습니다. 손끝이랑 발꿈치가 너무 건조해서 바세린을 바르는데 다 써서 하나 구매해보았습니다. 또 바세린을 살까 했는데 덜어 쓰는 게 생각보다 번거로워서 그냥 바로 바를 수 있는 걸로 사보았습니다. 멀티밤을 검색하니까 달바랑 가히 두 개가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.
근데 달바가 리뷰가 더 많아서 그냥 달바로 사보았습니다. 만 구천구백 원 주고 샀는데 이게 끝이네요. 너무 비싼데요? 아껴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대학생 때 용돈을 십일만 원씩 받았어요. 제 통장에서 보험료가 나가는데 그 보험료가 나가면 잔액이 정확히 십일만 원이 남아요. 그것을 제가 용돈으로 사용했었습니다. 어차피 학교 생활도 안 했으니 한 달에 제가 쓰는 돈은 교통비, 식비 이게 다였어요. 그래서 아껴 쓰면 그래도 쓸만했던 것 같습니다. 간식을 먹고 싶은데 사실 간식이 비싸잖아요. 그래서 한번 사놓고 오래오래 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주로 사 먹었습니다. 참깨 스틱, 카카오 초콜릿. 카카오 초콜릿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. 저는 팔십이 퍼센트를 가장 좋아합니다. 사실 쓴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쓴 게 그렇게 맛있더라고요. 요즘에는 초콜릿 자체를 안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이때는 정말 많이 사 먹었습니다. 그리고 밀크 캐러멜까지. 이렇게 해서 이 세 개를 한번 사서 가방에 넣어놓고 입이 심심할 때마다 하나씩 꺼내 먹었습니다. 이제는 잘 기억도 안 나는데 저희 학교 학식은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학생들이 먹는 학식은 마트 푸드코트처럼 돈가스, 김밥, 덮밥, 라면 이렇게 있으면 골라 먹는 거였고 교직원 식당은 식판으로 나와서 매일 메뉴가 바뀌는 식이었습니다. 그래서 키오스크에서 식권을 구매해서 그 식권을 각 코너로 제출하고 그 앞에서 기다리면 음식을 주셨습니다. 제가 대학교 전까지 밖에 음식을 거의 먹어본 적이 없어서 뭐가 뭔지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. 평일은 학교 급식, 주말은 집밥, 그리고 정말 가끔 사촌이나 친척들 만날 일이 있을 때 외식, 이게 끝이었습니다. 그 당시에 배민도 없었고 배달도 짜장면, 치킨, 피자 이게 다였던 시절이라 제 기억엔 배달을 시켜 먹은 기억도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. 저는 학식 중에서 라면이랑 돈가스를 가장 자주 먹었는데요. 저희 학교 치즈라면이 정말 맛있거든요. 가끔 생각이 나서 제가 집에서 끓여보는데 아무리 끓여도 그때 그 맛이 안 나더라고요. 그 외에도 돌솥밥, 덮밥, 오므라이스 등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항상 먹는 것만 먹었던 것 같습니다. 학식은 매일 메뉴가 똑같으니 질릴 때 가끔 교직원 식당에 가서도 먹었는데 그냥 고등학교 때 급식 같은 느낌이었습니다. 그때는 학교 급식이 그냥 그랬는데 요즘에는 가끔 생각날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학교를 졸업하면 식판밥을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즘은 식판밥이 너무 먹고 싶은데 먹을 수가 없습니다.
그리고 학교 밖에서는 한솥이랑 봉구스 밥버거 이 두 개를 가장 자주 갔습니다. 한솥은 김치볶음밥, 제육도시락, 덮밥 이 두 가지만 돌려 먹었습니다. 다른 것도 먹어봤는데 저는 이 두 개가 제일 맛있더라고요. 참치마요 덮밥이었나 치킨마요 덮밥이었나 여튼 그게 제일 잘 나가던데 저는 그냥 그렇더라고요. 봉구스 밥버거는 요즘 점점 사라지고 있는 것 같고 한솥은 저희 지역에도 있는데 이제는 잘 안 먹어지는 것 같습니다. 뭐 지금까지 저의 별거 없는 대학교 이야기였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